똑같은 글씨 찾아서 붙여봐, 건이가. 이거. 사과하고 똑같은 글씨를 붙, 글씨를 찾아서 붙여. <gasps> 우와! 우와! 예! Very good! 이야! 짱! 그리고 이거. 이건 뭐지? 어머? 어머? 뭐지?
이제트.
불량품인가 봐. 엄마 도와줘 볼까? 잠깐만. 됐다! 예! 와, 건이 잘하는구나. 그 다음에 자, 이거랑 글씨 똑같은 거 찾아봐. 포, 도. <gasps> Oh my God. Very good job. <gasps> 건이 짱! 최고. 너무 잘해. 건이 너무 잘한다. 이거는 여러 가지 과일의 이름.
하나,
건이야, 같은 거에다가 선을 그어보래. 사과 어디 있어, 여기에서?
다다다,
응. 건이가 이걸로 또 점점점점점점점점 그어봐. 포도는 포도끼리, 사과는 사과끼리.
사과요. 이거는 사과야.
어, 사과. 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점.
사과한테 가봐. 사과한테. 사과야 어디에 있지? 여기 봐봐. 사과 여기서 봐봐. 사과가 어디에 있나? 봐봐. 사과가 뭐야? 이거야?
이거 아니야.
그러면 뭐야?
이거.
<gasps> 진짜? 와, 그러면은 선을 이렇게 그어주래. 사과하고 사과하고 친구 만들어주래. 자, 봐봐. 친구야, 안녕. Hi. 점점점점. 오케이? 그다음에 얘는 누구지? 배 어디에 있어, 여기에?
어디죠?
어, 배 친구 찾아줘봐. 배 친구한테 가봐. 자, 점점점. 응.
점점점.
점점점. 그리고 포도. 포도 친구 찾아줘. 포도 친구가 어디 있지? 예! 점점점점 성.